지금은 새벽 1시 반. 처음으로 시험을 봐보려고 합니다. 두근두근. 두 번 하고 패스. 여러분, 리커런트 강의도 시험도 드디어 다 끝이 났습니다. 힘들어. 안녕 여러분, 저랑 미소 언니는 오늘 리커런트 가고요. 저 사람은 이제 떠나요. 엉엉. 은경 언니는 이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여러분.
행복 맞지, 민경아.
<laughs> 그래서 오늘이 마지막 날.
때까지 있는 거 아니야?
안 돼!
그럼 유지했다고 생각해.
그건 절대 안 돼. 언니 아직 있었어?
민경아.
막 이런.
뭐야? 우리 그때 민지 언니랑도 그랬잖아.
안녕.
우리 이제 막 울면서 막 떠나갔다가 갑자기 언니 우리도 가까워 안
그니까. 엄청 막 헤어지고 했는데. 아직 안 나와서 더 있어야 되는데.
민지 언니가 먼저 떠났어.
맞아.
아,
아무튼 저는 리커런트를 하러 리야드에 갑니다, 여러분. 3일 동안 있어야 돼요. 4일이군요, 오늘까지 하면. 그래서 오늘은 deadheading으로 갑니다.
갑니다.
리커런트에 갑니다.
There are 8 emergency exits on board the aircraft.
리야드 도착. 오자마자 한식당에 밥 먹으러 가요. 짬뽕 먹으러.
아니, 나 요새 좀 중식이 먹고 싶었거든.
<laughs> 아, 그래? 난 항상 먹고 싶었어. 아. 안녕. 몰 안에 있는 한식당이더라고요.
진짜 오랜만에.
근데 너무 오랜만에 리야드.
아, 여기다, 여기다.
여기네.
꽤 고급진데?
여기가 새로 생겼대요. 우리 살았을 땐 없었던 데인데.
야, 한복 있는 것 같아, 앞에.
<gasps>
앞에 한복 있어. 우리 뺀다하게 생겼는데?
여기입니다. 어머, 진짜 한복 있어. 어? <laughs>
나 점프해서 가고 싶었던 거야.
그만큼 가고 싶으셨던 거지. 우와, 미쳤다. 여기 사진도 찍어주나 봐요. 이렇게 있어.
음식점만 가지고.
내 말이 한복도 있고 별의 별거를 다 파는 것 같아.
사장님이신가 봐.
사우디에 이거 베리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와, 진짜 미쳤다. 그른다. 뭐야, 왜 소리가 안 나? 사람 흥미 떨어지게.
장식인가 봐.
뭐야?
다시 해봐.
아, 근데 이게 불은 들어와.
아, 그래? 오늘도 교관 차림으로 나온 그녀와 함께.
빨간 모자는 거의 내 분신인 것 같아. 내 머리에 붙은 것 같아. <laughs> 아, 여러분 너무 정신없이 먹어서 영상도 못 찍었는데요. 저희가 밥을 먹으면서 김치를 얻어먹거든요. 그 김치가 좀 남아가지고 포장을 못하겠는데 <laughs> 이만큼을 진짜 이만큼을 주셔가지고. 아, 너무 감사한 일이다 참.
근데 와, 딸기 너무 맛있어.
밥 다 먹고 오랜만에 핑크베리. 한국에는 요아정이라면 사우디는 핑크베리죠. <laughs> 너무 맛있겠지?
핑크베리가 최고지.
난 개인적으로 요아정 먹었을 때 핑크베리가 더 맛있다고 생각했어.
야, 근데 망고 에반데?
왜? 맛없어?
사과인데?
<laughs> 사과래.
아,
와, 너무 맛있어.
망고 맞지?
어, 왜?
<laughs> 아니, 순간 파인애플 했나 해서.
와, 딸기도 맛있다.
그치? 너무 맛있어.
응. 왜 망고가 어떻길래? 아삭거리는 소리가 났는데?
깍두기인 줄 알았잖아.
안녕 여러분, 우리는 이제 밥 먹고 출근합니다. 지옥에 오고 말았어요 여러분. 안녕.
드디어
여길 또 왔어요.
올 줄 몰랐어요.
여러분, 보스예요, 보스.
보스야, 인사해, 여기에.
기억나요?
보스야, 여기 인사해.
보스야. 아유 예뻐. 아 귀여워. 잘 살아있었네.
아, 너무 귀여워.
진짜 오랜만이죠. 여기 옛날에 공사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다 길 깔아놓고 막. 어머.
저게 뭐야?
여기 옛날에 파티했던 거기 같아.
저 건물?
저 건물도 원래 있었던 데잖아.
어. 저 건물 원래 있었어?
어. 개 졸려요 진짜. 뒤질 것 같아요. 지금 2시 반인데 끝났고요. 시험은 내일 본대서 우리는 이제 공부를 하러 가야 합니다.
하겠죠, 공부?
여기.
여기 찌르고 여기 찌르고. <laughs> 얄라. 여러분, 우리 진짜 이거 먹고 공부할 거예요. 진짜.
먹고 공부하자.
진짜 할 거야. 진짜 말리지 마. 안녕 여러분, 저희는 오늘 시험 봐요. 지만 공부를 하나도 안 했다는 거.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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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래? How cute. Isn't it? 시험 봤는데 그냥 개 망한 것 같아요.
Do you have A or B? Who has B?
Sorry. B.
B.
어.
You have? The infant.
Infant for what?
How many you take? Upon what?
어?
Seat belt or oxygen or?
You mean PS?
여러분, 샘언니를 만났는데요.
오자마자 울어야 돼.
그녀 역시 민콩도 가고 샘컨도 가고.
다 떠나.
Unexpected.
진짜 안녕.
또르르. 가지마. 아, 진짜 이렇게 한 명씩 떠나니까 진짜 마음 이상해.
너 안녕. 내
특히 우리 배치
이상하지?
말이.
그치?
언니. 우리 배치 없어.
맞아.
여러분, 샘언니가 선물을 줬어요.
어머.
그리고 저는 CPR 시험까지 다 통과를 했습니다. 야호. 여러분, 우린 이제 떠나요.
드디어 제다.
제가 안 가요. <laughs> 수업 듣고 가야 돼요. 지금 못 가세요. 그리고 어제 받아온 김치를 이렇게 털레털레 가지고 가렵니다. 가자! 가자! 여러분, 오늘은 서비스를 하는데요. 그냥 졸려 죽어버릴 것 같아요. <laughs> 오랜만에 이 초코빵을 먹겠습니다. 아우, 피곤해. 근데 너무.
아니, 너무 진해, 너무 진해.
아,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다.
점심시간도 따로 주는겨?
언니, 이거 너무 추억이야.
그치? 내가 그래가지고 이거 50분 주는 거 아니냐 물어본 거야.
아.
여러분, 드디어 트레이닝 끝났습니다. 이제 저희는 제다로 다시 돌아갈 거예요.
I miss Jeddah والله.
빨라, 빨라.
والله والله وحشتني جدة.
칼라스, 칼라스.
خلاص حبيبي يلا.
아랍이 다 됐다. 마샬라, 마샬라. 제바가 줬어요.
어떤 거 싹 먹을까? 나 트위스 싹 먹을까?
Sweet girl.
شكرا. شكرا so much.
다신 돌아오지 말자. 진짜 다시는 내년엔 안 돼.
내년에는 나중에 두바이요.
드디어 제다.
See you again. 안녕. 안녕 여러분. 여러분, 저 오늘 비행한 지 정확히 딱 1년 만에 오늘 라인 체크를 또 하러 갑니다. 또 오늘은 두바이를 가고요. 이 라인 체크까지 통과를 해야지 저의 그 최종 리커런트가 다 끝나는 거여서 목숨 1년 연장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아무튼 아 몰라, 근데 지금 시험이고 나발이고 그냥 너무 힘들고 그냥 다 빨리 끝났으면 좋겠어요. 또 오랜만에 두바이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내 리커런트 오늘 너무 어이없었거든요. 내가 집에 가서 썰 풀어줄 테니까 잠깐만 기다려보셔요. 안녕 여러분. 여러분, 저는 집에 왔고요. 솔직히 지금 라인 체크 끝난 건지 안 끝난 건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뭐 통과됐겠죠. 통과됐으니까 뭐 집에 가라 했겠지 뭐. 아무튼 이 라인 체크는 제가 예전에 트레이닝 때 했었던 그 라인 체크랑 똑같이 비행을 하면서 뭐 선생님 역할로 타는 퍼서가 뭐 내가 어떻게 잘 하고 있는지, 그리고 또 얘가 뭐 질문하는 게 있으면 그걸 또 잘 대답하고 이렇게 하면서 내가 잘 대답하고 또 비행도 잘해. 그러면 통과. 근데 내가 좀 대답 좀 못하고 비행도 막 하란 대로 안 하고 엉망진창이고 모르는 거 투성이고 애가 막 그래. 그럼 통과 못하고 약간 이런 식인데 라인 체크는 솔직히 웬만하면 다 통과하거든요. 아무튼 그런 거여서 저도 아마 통과를 했을 거예요. <laughs> 근데 오늘 좀 너무 라인 체크가 좀 어이없었던 게 <laughs> 일단 제가 오늘 뭐 애들이랑 좀 떠들고 막 이래가지고 핸드폰을 그냥 꺼내서 막 영상을 찍고 싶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영상을 오늘 비행기에서는 처음으로 안 찍고 왔는데 이것저것 애들이랑 막 떠들고 자시고 막 그렇게 하느라 뭐 얘가 질문을 안 하는 거야. 그래서 얘가 왜 이렇게 질문을 안 하지? 이랬는데 얘가 나한테 질문을 하는 게 아니고 자기한테 질문을 하래. 엥? 그래서 엥? 질문을 하라고? 나 궁금한 거 없는데? 이랬더니 야, 너 어제 시험 보고 왔잖아. 시험 다 맞았어? 이랬더니 아니, 다는 안 맞았는데? 이랬더니 그러면은 그거 뭐 틀렸니? 그래서 막 그런 거 얘기하고 그랬어요. 근데 막 <laughs> 중요한 건 말을 하면서 내가 약간 좀 모르거나 좀 헷갈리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럼 그런 거를 물어봐. <laughs> 그럼 얘가 자기도 모른대. <laughs> 그러면서 같이 매뉴얼을 찾아보고 <laughs> 막 찾아봐. 근데 막 없대, 그런 내용이. 그래서 엥? 그러면 어떡해? 막 이랬는데 아, 없는데 이러면서 막 잘 막 검색해보고 막 찾아보고 해가지고 어쨌든 알아냈어. 막 그런 식으로 내가 막 물어보면 다 모른다 그러고 <laughs> 막 같이 찾자 그러고 막 같이 찾고 그리고 막 매뉴얼에는 뭐 책에는 이렇게 써 있는데 뭐 실제로는 이렇다 이러면서 좀 이상하다, 이게 실제로 어떻게 이렇게 되냐, 말이 안 된다 이러면서 좀 흉도 좀 보고 둘이. 아무튼 그러면서 그냥 되게 이게 시험이 맞나 싶을 정도로 그냥 질문을 받은 게 없고요. 그냥 내가 질문을 한 게 다야. 그리고 얘가 막 물어봐가지고 내가 엥? 그거 아님? 이렇게 하면은 얘가 응 아니야, 너 계속 반대로 얘기하고 있대. 그래서 내가 아 진짜 망했다. 내가 막 이렇게 하면은 걔가 괜찮아, 이렇게 하면 돼, 이걸 이렇게라고 생각하면 돼, 이제 알았지? 내가 응 알겠어 하고 그냥 뭐 틀리거나 모르거나 이러면 얘가 알려주는 식이고 이래가지고 막 이게 라인 체크가 맞나, 이게 정말 시험이라고 할 수 있나 싶어요. 그냥 너무 이상해. 지금도 내가 통과를 한 건지 뭐 어쨌는지 잘 모르겠을 정도로 정말로 이상해. 아무튼 제발 <laughs> 리커런트는 이번이 처음이자 마지막이길 바라면서 여러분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우리는 구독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